전에 내가 살던 집은 오 층짜리 저층 아파트였다. 나랑 나이가 같은, 이젠 지어진 지 삼십 년이 다 되어가는 아파트. 당시 이사 가기 전엔 스물다섯 살이었으니까 지금으로부터 사 년 전까지 난 그 아파트에서 살았었다. 이건 나의 착각일 수도 있고 그냥 우연일 수도 있지만 문제는 그게 너무 자주 일어나고 반복이 된다는 것이었다. 처음으로 우리 집이 좀 이상하다고 느낀 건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를 넘어가면서부터였던 것 같다. 정말 이상하게 잠을 내 방에서만 자면 나는 가위를 눌린다. 거의 일주일에 다섯 번, 여섯 번은 눌린 것 같았다. 하도 가위를 눌리다 보니 어쩌다 가위에 안 눌리는 날이면 오늘은 조용히 넘어갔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로 심각했다. 물론 처음엔 너무 무서워서 죽을 것 같았지만 이것이 계속 눌리다 보면 그땐 좀 무섭긴 해도 졸린 잠을 이길 수 없게 되니까 그냥 자게 되었다. 하지만 문제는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. 가끔 어머니가 집에서 청소하시다가 내 방에서 주무시곤 하셨는데 어머니도 똑같이 가위를 눌리셔서 그냥 우리 가족이 조금 가위를 잘 눌리는 체질인가? 그렇게만 생각했었다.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친구들이나 여자친구가 우리 집에서 자고 가면 똑같은 말을 하곤 한다. 야, 네 방에서 자는데 가위에 눌렸어. 이런 말. 그 말을 계속 듣게 되면서부터 나는 내 방이 무서워지기 시작했다. 우리 어머니는 독실한 기독교인이신데 가끔 집에 예배를 드리러 오시는 목사님이나 다른 분들도 뭔가 집터가 센 것 같다고 그런 말을 자주 하셨었다. 그리고 시간이 점점 지나가면서 더 이상한 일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한다.
그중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은 내가 토요일에 학교를 갔다 집에 도착해서 스타 프로리그를 보기 위해 티비를 틀었다가 너무 더워서 샤워를 하려고 티비를 분명히 껐다. 열두 시 경기, 두 시 경기가 있는데 열두 시 경기가 너무 일찍 끝나서 두 시 경기까지 텀도 있었고 딱히 볼 것도 없고 해서 티비를 끄고 샤워를 하려고 화장실로 들어간 것이었다. 그리고 샤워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이다. 그리고 난 화장실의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 그 소리의 정체를 파악했다. 그 소린 티비 소리였던 것이다. 티비가 켜져 있었다. 이, 이상한데? 분명히 껐는데? 라고 생각하는 순간 온갖 무서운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내 착각이라고 생각하면서 빨리 씻고 무서우니까 밖에 나가서 피씨방이나 가야지 그런 생각을 했다. 그리고 다시 난 침대에 놓여있던 리모컨을 들고 티비를 분명히 다시 한번 껐다. 이제 다시 씻어야겠다 라고 말하면서 물을 틀고 씻는데 또다시 티비 소리가 들리는 것이다. 나는 너무 무서웠고 그 순간 아무런 생각도 들지 않고 샤워기에 물을 맞으면서 그대로 얼어버렸다. 정말 너무 무서워서 공포영화에서 귀신이 나오면 전력 질주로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바보처럼 굳어버리는 게 그게 왜인지 그때서야 알게 되었다. 그러다가 정말 너무 무서워서 수건으로 대충 닦아 물기도 그대로인 상태에서 옷만 입고 밖으로 뛰쳐나갔다. 그리고 한참 후에 집에 들어왔을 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때 이후로 가위를 더 심하게 눌리는 것 같았다. 그 외에 기억나는 건 잘 걸려있던 주방에 있던 칼이나 식기구들이 자주 떨어졌었다. 안방에는 어머니가 잘 걸어놓은 커다란 십자가도 있었는데 그것조차 가끔 떨어지곤 했었다.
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칼이 날아다니고 의자가 돌아다니고 그러진 않았지만 왜 계속 잘 걸어둔 게 떨어지는지 참 미스테리하다. 근데 솔직히 그것은 무섭기보단 좀 짜증났다. 계속 제자리에 걸어둬야 했으니까. 아무튼 우리 옆집은 무슨 이유인지 자주 사는 사람이 바뀌었었다. 자세히 모르겠지만 거의 집주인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한 번씩 바뀌어서 좀 의아해했었다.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내가 대학교 이 학년이 되던 해에 우리 집은 이사를 결심하고 지금은 옆 동네에서 잘 살고 있다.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집을 옮긴 지 사 년씩이나 됐지만 여기선 가위에 눌린 수는 열 번도 안 되는 것 같다. 전에 살던 집은 지금 월세를 주고 있는데 지금 그 집엔 혼자 사는 아저씨 한 명만 살고 있는 것 같다. 근데 아저씨는 별말이 없는 거 보니 잘 살고 계시는 것 같아서 그건 참 다행이다. 여기까지입니다.